오늘도 이렇게 산에 왔는데요. 오늘은 일이 있어가지고 아, 너무 늦게 산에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높은 산에는 못 가고 집 뒤로 이렇게 왔습니다. 여기는 잣나무가 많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아, 다른 산보다는 잣나무 밭속이 아, 눈이 많이 쌓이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걷기도 좀 편하고, 예, 그래서 아, 산에 다닐 때도 미끄러움도 덜합니다. <laughs> 아, 오늘은 그 암 수술 후에 물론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하에 치료도 잘 받으셔야 되겠지만, 아, 우리 스스로도 아, 공부를 많이 하고 어, 방법을 많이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나한테 맞는 아, 그런 치료 방법을 아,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<laughs> 생각이 됩니다. <laughs> 예. 그러면 아, 제가 아, 수술 후에 아, 겪었던 그런 일, 어, 일상생활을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저는 먹는 약 젤로다와 주사제 젬시타빈을 같이 병행해서 항암을 했었는데요. 젤로다 부작용이 굉장히 심했었어요. 손바닥하고 발바닥이 얇아져 가지고 운동을 해야 되는데 발바닥이 너무 아파가지고 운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구토로 음식도 못 먹고 어지럽고 기운도 없어가지고 계속 누워만 있었어요. 그때는 간 수치도 높았고 음식 냄새만 맡아도 막 속이 막 뒤집어지고 구역질이 나가지고 음식을 어, 먹지를 못했어요. 그렇게 힘들게 지내다가 병원에 가서 이제 그 씨티를 찍었더니 간에 어, 조야, 종양이 여러 개가 보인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. 간에 보이는 종양들이 더 커져가지고 만약에 그것들이 암이면 앞으로 어떻게 치료를 할 것인지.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그 하시는 말씀이 지금보다 더 독한 항암제를 그 사용해서 치료를 할 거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는 정말 절망적이었습니다. 저는 지금도 힘들어 죽을 지경인데 지금보다 더 독한 항암제를 쓰면 제 몸이 못 버틸 테니까요. 그때 제 아내가 저더러 부작용이 심한 그 젤로다 항암약을 먹지 말고 그냥 부작용이 그나마 덜한 젬시타빈 그 주사제만 맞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.
아내 말이 젤로다를 먹으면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걷지 못하는 그런 부작용이 있으니까 차라리 젤로다를 먹지 말고 일어나서 움직여야 암을 이길 수 있는 희망이 생기지 않겠냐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그냥 막무가내로 저더러 산으로 가라고 막 등을 떠밀었어요. 그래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도 없이 일단 젤로다를 그냥 끊었습니다. 저는 평소에도 제 아내 말을 잘 듣는 그런 편이거든요. 아내 말을 잘 들어야 집안이 편안하잖아요. <laughs> 그렇게 잘 걷지도 못하는 몸으로 산에를 갔습니다. 그때가 가장 추운 일월 겨울철이었고요. 제가 췌장암 진단을 받고 수술하고 항암하느라 살이 갑자기 이십 킬로그램가 빠진 상태여서 추위를 정말 많이 탔습니다. 첫 번째는 항암 부작용으로 잘 걷지도 못하는 상태였는데, 그런데 그렇게 잘 걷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한테 제 아내가 산에 가라고 등을 떠미는 거예요.
아, 그때는 진짜 얼마나 서럽던지. <laughs> 참. 아, 지금은 웃- 웃지만 그때는 정말 섭섭했습니다. <laughs> 그때 제 아내가 그러더라고요. 지금 그 몸으로는 더 독한 항암제는 써봐야 뭐 당신 몸이 더는 버, 버티지도 못할 것이고 어차피 항암제로는 승산도 없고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죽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산 좋아하는 당신이니까 죽더라도 차라리 산에 가서 죽으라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진짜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부터 집에서 쫓겨나서 산에를 갔습니다.